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라는 제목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인자란 사람의 아들이란 말을 한자로 표기한 말입니다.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모든 인간을 사람으로 보지 아니하시고 말씀에 씨가 없는 여자로 보시며 짐승이라 칭하십니다. 인간의 생각과 마음속에는 진리, 즉 선이 없으므로 죄인이며 어둠이기 때문입니다. 인자의 임함은 현재의 타락한 기독교의 종말에 이루어지는 것이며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주님께서 진리의 성령으로 재림하시어 밝히 열어주신 새 하늘의 계시가 이를 증명합니다. 그러므로 처음 하늘 처음 땅인 현재의 기독교에서 전하는 문자적인 말씀과 비유로 전하는 말씀은 소멸하게 될 것이며 새 하늘에 계시된 진리를 새 땅에 전하는 말씀은 결코 소멸하지 아니할 것입니다. 마태복음 24장 35절입니다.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원문으로 직역합니다. 이 하늘과 이 땅은 소멸하겠으나 나의 지금 이 말들은 결코 소멸하지 아니하리라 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비유로 기록하신 약 2000년 동안의 성경 말씀을 전하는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소멸하겠으나 비유를 밝히 열어주신 진리는 새 하늘의 통치로 새 땅을 먹일 양식으로 보여주신 말씀이므로 결코 소멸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새 하늘의 계시가 언제 열리게 되는지 그날과 그때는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그 누구도 알 수가 없습니다. 오직 믿는 자들의 아버지로서 하늘의 계시를 가지고 천상의 인간으로 오신 신이 아니시라면 아무도 알 수가 없다는 뜻입니다. 마태복음 24장 36절로 증거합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원문으로 직역합니다. 그러나 저 사람, 즉 계시를 받는 자의 그 날과 그때는 원주위에서 어떤 것도 아니 보이나니 저 하늘들의 그 천사들도 모르고 그 아들도 모르나니 만약 유일하신 그 아버지가 아니라면 모르느니라 라는 뜻입니다. 이는 첫째 하늘과 둘째 하늘에서는 천사도 사자도 모르고 그들의 아들도 모른다는 뜻입니다. 여기에서 천사와 사자는 기독교, 즉 영적인 소돔과 고모라에서 통치하는 땅의 임금들과 방백들을 가리킵니다. 이는 말씀이 없는 세상의 목자와 장로와 거짓 선지자를 지칭하는 말입니다. 마태복음 24장 37절입니다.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원문으로 직역합니다. 왜냐하면 저 노아의 그 세대들과 같이 저 사람이 그 아들로 그녀에게 재림하는 것, 즉 그녀와 가까이 존재하는 것도 이런 방법으로 될 것이라 라는 뜻입니다. 여러분은 위에 마태복음 24장 35절로 37절의 말씀이 이해가 되셨습니까? 이해가 되셨다면 아래 로마서 3장의 말씀이 생생하게 들리셔야 합니다. 로마서 3장 19절로 21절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여기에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한 의는 믿는 자들의 아버지로서 새 하늘로부터 새 땅의 통치자로 오신 신이시며 최초로 재창조되신 천상의 인간이십니다. 이분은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깨달은 계시로 이미 증거를 받으셨습니다. 이는 율법 아래에서 문자적인 말씀을 전하고 있는 자들의 입을 하늘의 진리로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대 아래 있게 하려 함입니다. 이것이 주 재림의 역사가 시작된 것입니다. 이제는 구원을 원하시는 당신의 잠자는 영혼이 그 무덤에서 깨어나 부활로 나오시길 빌겠습니다. 당신은 이제 진리의 성령으로 다시 재림하신 주님을 신으로 만나고 싶지 않으십니까? 먼저 구원을 받은 천만 천사들이 우주적 교제를 하는 곳이 셋째 하늘이며 장자들의 총회입니다. 장자들의 총회에서는 영안이 열리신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